안녕하십니까. 무성부동산 소장 박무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상남면 동산리 소재 넓은 마당과 아주 고급스러운 일반 목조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동산리 고급스러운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마당에는 주택까지 돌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포장된 도로 양쪽으로 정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주택 입구까지 돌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앞쪽에 텃밭이 있는 관계로 보관할 농기구 보관 창고가 있습니다. 네, 이 집이 오늘 소개드릴 동산리 소재 목구조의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이고요. 네, 앞쪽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예, 이 목조주택의 방향은 동향입니다. 앞쪽에 펼쳐진 들녘이 아주 전망이 좋고요. 네, 땅이 아주 넓은 관계로 정원과 그리고 주택 뒤쪽으로도 공간이 꽤 많은 부지가 있고요. 네, 여기는 주택 뒤에서 바라보는 주택의 모습입니다. 네, 목구조인 관계로 나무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대지 면적은 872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1층은 30평, 그리고 2층은 5평에서 전체 35평 목구조의 전원주택이고요. 아주 넓은 정원과 마당이 있습니다. 좌측에 텃밭도 있고요. 시원한 전망입니다. 들녘이 흔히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고요. 그럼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고요. 신발장과 네, 편백나무로 전부 다 마감이 다 되어 있는 실내 공간이고요. 네, 여기는 부엌입니다. 네, 부엌 공간이고요. 네, 아주 고급스러운 주방 가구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부엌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주 넓은 거실입니다. 네, 동쪽으로 아주 큰 유리창이 있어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이고요.
네, 그리고 거실에는 화목난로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훈훈한 열기를 만들어내는 화목난로고요. 네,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쪽 전망입니다. 통유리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 전망을 아주 쉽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거실이고요. 네, 여기는 1층에 있는 방입니다. 네, 실내 구조는 1층에는 방 1개, 그리고 화장실 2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1층에 있는 방이고요. 네, 벽면은 전부 다 편백나무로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양면으로 나와 있어서 바깥쪽이 잘 보이고요. 여기는 큰 방 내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공간은 꽤 넓은 화장실입니다. 샤워를 할 수 있는 부스도 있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주택입니다. 편백향이 은은하게 묻어나는 그런 실내 공간이고요. 네, 여기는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세탁기도 화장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2층에는 방 한 개가 있습니다. 서재 겸 방으로 이용되는 공간이고요. 공간 면적은 5평입니다. 네, 여기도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는 창이 나와 있고요. 전망이 아주 좋은 고급스러운 주택입니다. 네, 2층도 편백나무로 전부 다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복층 구조이며 1층은 30평이고 2층은 5평인 일반 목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층고가 꽤 높습니다. 네, 천장도 전부 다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실내에는 화목난로가 있는 쪽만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 나머지 면은 전부 다 편백으로 다 마감이 다 되어 있는 실내 공간입니다. 네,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쪽 풍광이고요. 네, 실내는 전부 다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우둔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바깥쪽 풍광입니다. 네, 마을 뒤쪽에서 마을 앞쪽으로 내려보는 그런 풍광이고요. 아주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예, 마당에는 정원으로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텃밭도 있습니다. 그리고 농기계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있고요. 네, 아기자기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밀양시 상남면 동산리 소재 고급스러운 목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네, 이 주택의 접근성은 남밀양 IC와 그리고 삼랑진 IC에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주 접근성이 좋은 전원주택이고요. 네, 이 주택의 매매 금액은 5억 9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무성부동산에서 상남면 동산리 일반 목구조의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문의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